저가 태어난 곳은 제주도고요. 제주에서 나고 자라서 뭐 대학생활 잠깐 육지에서 하다가 내려와서 저 도자기하는 저희 와이프랑 둘이 지금 다마원이라는 공간에서 제주 옹기 흙을 갖고 나름의 연구를 하고 제주 흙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면서 지금 작업을 해 나가고 있는 강승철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흙을 갖고 작업을 하면서 가장 고민스러웠던 부분은 내 자신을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. 특히 공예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, 근데 내 스스로의 어떤 내 성격에 맞는 작업은 그때 당시, 그러니까 아주 옛날에는 아주 획기적이었을 것 같아요. 어떤 제주 옹기 만드는 기법, 옛날 방식, 발로 물레를 돌리고 손으로 쳐서 이 몸이 한 몸이 돼서 만들어지는 어떤 결과를 이끌어내는 게 제주 옹기의 어떤 전통적인 방식인데, 그 방식이 나한테는 좀 맞는 것 같아서 한 20 몇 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 옹기가 가진 가치에 대해서 좀 더 새롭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, 그걸 나름대로 풀어서 이제 하게 되는 그런 지금 단계인 것 같습니다. 어떤 작가들은 요 근자에 익숙한 많은 디지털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작업을 하지만 저한테는 그런 건 맞지는 않고, 그렇지만 누군가는 이 제주의 어떤 옹기하는 어떤 방식, 이런 기법 아니면 이런 전통을 뭔가 계승한다는 거는 너무 올드한 얘기가 될 수, 옛스러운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, 누군가는 조금 가꾸고 새롭게 해석해서 또 넘겨줘야 될 거라고 보고 있는 지금 그런 단계에, 저는 그런 단계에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옹기를, 제주흙을 갖고 어떻게 좀 더 새롭게 좀 표현해 볼 수 있을까, 이제 그런 단계에서 지금 이번에 미술관에 초청을 해주셨는데, 그런 것들의 확장성을 이번에 좀 보여주려고 제주흑이 갖춘 확장성에 대해서 이제 먹돌이라는 부분에 대해다가 좀 제가 대비시켜서 좀 내 생각을 좀 담아서 표현해 보려고 좀 했습니다. 이번 작업을, 먹돌 작업을 할 때 저희 아버님이 제가 작업하는 공간에 이렇게 자주 들여다보는 성격이 못 되다 보니 갑자기 제가 이렇게 만드는 걸 보더니 이거 먹돌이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서 아버지가 이게 내 작업에 관심을 갖게 되는구나 그런 생각도 했지만 옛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잠깐 이렇게 머물렀던, 자랐던 데가 제주도라고 하면 서문통이라고 있어요. 그 서문통이 지금 아까 그 먹돌밭이 있는 그 탑동 해변 그 주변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기억을 못하죠, 어렸을 때. 근데 저희 어머님이 이제 몇 년 전 돌아가셨지만 어머님이 제일 잘해줬던 음식 중에 하나가 그 먹돌밭에서 이제 이렇게 먹돌을 일으켜 세우면 그 제주도 말로는 깅이라 그래요. 깅이, 작은 개. 개가 나왔을 때 그거를 이제 콩이 많거든요. 그래서 콩이랑 게 볶아가지고 그걸 반찬으로 해줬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먹돌밭이 어떤 가진 그런 따뜻함? 그런 것이 어느 순간 개발의 논리에서 이제 사라져 버렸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기억하는 그런 식의 작업을 이제 먹돌로서 표현해 보려고 제 나름의 방식, 그러니까 전통 방식, 그러니까 옹기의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차용하기도 했고, 그리고 아주 원초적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. 내 손이 가진 기억하는 어떤 형태를 만들려고 일일이 손으로 빚어서, 대신 보통 도자기 하는 사람들은 다 유약에 대해서 완전 관심이 많을 거예요. 근데 저는 굳이 유약을 쓰지 않고 제주 흙을 내가 만든 표면에 이렇게 유약처럼 써서 내 나름의 색을 드러내보면 어떨까요? 그래서 그렇게 좀 표현해서 내 나름의 먹돌을 좀 제작을 해봤고요. 그리고 먹돌이라고 하면 제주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그곳에 그 먹돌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아마 지금 있으면 아마 아주 근사한 어떤 자연 경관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바닷속에 지금 묻혀 있다는 그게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좀 그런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니도 좀 생각도 나고 작업하면서 좀 그렇습니다. 먹돌이 가진 가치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해볼까 좀 고민을 했었을 때, 그 먹돌이라는 거는 아까 저는 이제 먹게 됐지만 깅이 개 아니면 소라 아니면 보말이라고 하죠. 근데 그런 게 이제 어떤 하나의 집이었을 거라는 얘기죠. 이게 그 생명체가 살았던 그런 집의 어떤 역할도 하고, 그리고 저희 어머니 많이 거기서 캐다가 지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앉아서 쉴 수도 있는 어떤 하나의 안식처 같은 돌이라고 보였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이 먹돌이 형태를 최대한 좀 더 편안하게 푸근하게 어떤 형태를 담고 사람이 와서 그거를 좀 편안하게 앉아서 촉감도 느끼고 그런 식의 작업으로 이끌어내려고 처음 만드는 방식에 있어서는 이제 제주의 어떤 전통적인 옹기 방식을 좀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이게 큰 원만한 이렇게 풍성한 형태를 구현하려고 하니 요것도 이렇게 좀 나눴어요. 그러니까 반은 그렇게 가져가고 반은 일일이 손으로 빚어서 한번 가져가 보자. 대신 막힌 형태예요. 그래서 불을 떼는 과정이 좀 많은 시행착오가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제가 뭐 이게 흙을 만든 지 뭐 거의 한 이제 그래도 한 20, 30년 되다 보니까 그런 모든 어떤 기술 최대한 내가 경험했던 그런 거를 끌어내서 좀 표현하려고 좀 많은 그런 부분에서 만들 때랑 그리고 불을 뗄 때 그리고 말릴 때 모든 과정에서 조금 더 시행착오가 조금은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면 더 큰 거를 <laughs> 만들어 볼까 뭐 이런 식의 고민을 하다 보니까 혼자서는 작업이 또 안 돼요. 그래서 다행히 저희 와이프랑 저희 아들이 옆에서 도와줘서 지금 몇 개, 그러니까 내 나름의 먹돌이라고 해서 표현한 것들을 좀 구워내고 있는데, 가마를 더 키우고 싶은 생각도 들고 구워내는 공간이 좀 작다는 생각도 들고, 약간 어떤 시행착오가 좀 있었던 것들 빼고는 많은 거를 좀 느끼고 옛날 것도 좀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뭐 가족도 한번 생각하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저는 이번 전시하면서 많이 좀 준비를 하면서 좀 묘한 기분도 들기도 하고 좀 재미있는 아니면 좀 뜻깊은 시간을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제목을 어떻게 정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먹돌? 그건 아닌 것 같고 바당밭. 저희 부모님은 항상 제주도는 바다로 다 둘러싸여 있잖아요. 바다마다 각자의 어떤 바당밭은 존재를 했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어렸을 때는 그 지금 탑동 거기 먹돌밭이 가장 바당밭의 어떤 근간이 됐을 것 같은데, 제주도는 좀 뭔가 좀 많이 귀해요. 땅이 척박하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은 그런 바당밭이 주는 그런 풍요로움 그런 거를 옛날 분들은 즐기셨고 그런 거를 그 바다에서 캐는 그런 바당밭에서 캐는 그런 즐거움이랑 그거를 나눌 수 있는 즐거움을 가족들이랑 같이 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게 그냥 일상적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지나쳤던 거. 그래서 저도 바당밭에 대해서 뭐 이게 많이 찾아보기도 했었어요. 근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바당밭이 바다의 어떤 확장된 개념이라고 좀 그냥 와닿았고 그렇게 여겨졌었습니다. 인간의 개발의 논리에 의해서 많은 게 사라져 버렸다고 치면 그거를 다시 일반 사람들한테 뭔가 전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저는 주고 싶고, 제주도민들이 쉽게 옛날에 그냥 느꼈던, 편하게 느꼈던 바당밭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저가 만든 어떠한 뭐 먹돌 형식의 의자라든지 그런 거에 앉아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게 좀 바람입니다. 그리고 타지에서 오신 분들도 아, 바당밭이라는 게 아주 가까이에 있었고 일반 제주도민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어떤 그래도 무태서 나지, 이렇게 무태서 나지 않는 바다에서 나는 어떤 풍요로움을 좀 느꼈다는 거를 좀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하는 게 이번 전시의 좀 바람이기도 합니다. 공예라는 게 어느 순간 저도 그랬지만 지금 뭐 불빛이 있고 내부에서 그냥 하나만 이렇게 딸랑 놓여서 인공적인 어떤 그런 조명 아래서 내가 그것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 저는 요즘 들어서 의미가 없다고 많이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옛날 저희 어머님도 그렇고 다 훌륭한 뭐죠? 컬렉터 아니면 뭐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주방에 가더라도 이렇게 복잡한 것 같지만 다 취향이 있잖아요. 그런 각자의 취향. 그래서 제가 만든 이런 것들도 그냥 전시돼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만져보고 뭐 앉아도 보고 쓰여지면서 지속 가능하게 좀 이렇게 느끼면서 좀 뭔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전달됐으면 하는 게 좀 바람이거든요. 저도 뭐 욕심이 많은 사람이고 모든 사람이 욕심이 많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욕심 때문에 모든 게 좀 파괴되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하는 게 요즘 시대인 것 같아요. 이런 시대에 누군가는 옛날에 어떤 아니면 이때까지 전해져 왔던 것들을 조금 드러내서 보여줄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그게 저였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뭐 한 가지 뭐 얘기를 하자면 뭐 옹기라는 부분, 제주 옹기 앞으로 20, 30년 후면은 사라질 수 있는 문화가 될 것 같기도 해요. 왜냐하면 흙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주 뭐 팔아주는 공장 자체도 없고, 그러다 보면 직접 제작을 해야 되고 수고스러움이 좀 많이 필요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만드는 과정조차도 꾸준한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면 그 기술적인 부분을 옛날 분들 거를 따라간다는 거는, 그거를 따라가고 그걸 뛰어넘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키고 또 뭔가 또 발전시키는 것도 하나의 뭐 공존하는 게 이제 작가로서 이제, 그리고 제주가 저가 어렸을 때는 너무 예쁜 곳이었거든요. 지금도 예쁩니다만은 제주의 어떤 사라져가는 문화들 같은 거 아니면 자연에 대해서 저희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 그런 것들을 좀 제작도 하고 관객이 같이 만져보고 같이 느끼면서 호흡할 수 있는 어떠한 작업을 가져간다 치면, 제주 자연에서 난 재료를 갖고 만들어진 어떠한 결과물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소통하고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이번 전시회라든지 이런 기회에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게 좀 작은 바람입니다.